도건형! 제보할 게 있어요. 어제 오늘 통계 보시면 암흑기사 크리티컬 데미지가 비정상적으로 차이 나는데 확인 좀요. 잠깐만. 진짜요? 원래 한 2% 내외였거든, 형님들? 에이, 뭐야? 야, 이거 암흑기사 크리티컬 적용되네, 이제. 근거리 치명타 크리티컬 적용되나 보네, 이제. 옛날에는 마치 따라갔거든. 그래가지고 한 2%밖에 안 나왔었는데 근치 8%라서 8% 이상 나오거든? 야, 이거 암흑기사 딜 더 좋아졌다. 형님들 어떡하냐? 야, 이거 암흑기사 딜이 어쩐지 오늘 보니까 크리티컬이 존나 잘 터지는 거야. 옛날에는 크리티컬 이렇게 안 떴었어, 형님들. 진짜 간간히 떴었거든. 옛날에는 이게 암흑기사 칼질이 마치 따라갔었어, 마치. 이렇게 근치를 안 따라갔었거든. 이거 근거리 치명타 저보다 낮으신 분들도 있고 높으신 분들도 있을 거야. 근데 근거리 치명타보다 조금 더 높게 통계창에 나올 거야, 아마. 야, 이거 개떡상했네. 옛날에는 힘에 대한 효율이 명중도 필요 없고 근거리 치명타도 필요 없어서 근댐만 올라가는 거 하나 보고 그렇게 했었었는데, 야, 이제는 암흑기사분들 아이템 세팅 중에서 도펠 목걸이 플러스 오킹벨보다 무조건 에자반지 플러스 투사 목걸이가 무조건 좋네. 힘을 올리면 근거리 치명타가 올라가는 부분이라서 이거는 딜에 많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렇지. 데셋도 이제는 데셋이 사실 근댐 3 정도만 바라보고 저기 했었던 건데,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컷셋보다 데셋이 더 좋네. 근거리 치명타까지 올라가는 거까지 생각하면은 힘셋이 지금 좀 주를 이룰 것 같습니다. 야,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게 암흑기사한테 더 중요한 게 뭔지 알아? 형님들? 다른 투사나 군주나 기사나 다크엘프들은 검이 갖고 있는 이 데미지, 다 작은 대상 데미지 있죠. 크리티컬이 터지면 이 작은 대상 데미지의 15 데미지가 크리티컬 데미지야. 근데 암흑기사는 이 작은 대상 데미지에 곱하기 2를 했을 때 나오는 30, 그 30 데미지가 터지면은 크리티컬이거든. 이게 느낌이 다른 거야, 형님들. 다른 클래스들이랑은 또 달라요, 암흑기사. 그러니까 딜이 진짜 비약적으로 올라가는 거야, 형님들. 이런 암흑기사 딜 메커니즘 있죠. 이번에 보면은 무기 작은 대상 데미지 곱하기 2가 최대라는 게 크리티컬 데미지예요. 작은 대상 데미지에 곱하기 2만큼 들어가. 이게 크리티컬 데미지거든. 근데 이 어마어마한 수치의 크리티컬 데미지 값을 근거리 치명타 확률로 해준다면, 야, 이거는 진짜 미쳤다, 진짜.
그렇지, 마족도 진짜 좋아진 거지, 스토갱님. 마족은 작은 대상 데미지가 모든 검 중에서 제일 커요. 23 데미지 곱하기 2, 크리티컬 데미지가 46 데미지거든. 비수보다도 한 13 데미지나 더 높아. 야, 이거 마족 개떡상이네, 그러고 보니까. 이게 모든 지금 현재 오늘 그리고 6월 6일 오전 5시 되기 전에 모든 암흑기사 형님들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여기 통계창에 들어가셔서 요약 말고 전투에 보시면 크리티컬 확률이 나와. 이만큼 틀려지거든? 이게 옛날에는 근거리 치명타를 8%로 놓고 해도 2%, 4%로 놓고 해도 2%였어. 이게 그냥 똑같았어. 근거리 치명타랑 무관하다는 걸 제가 옛날에 밝혔었고, 마법 치명타에 한해서 크리티컬이 터질 확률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번에 바뀌었네. 이거 픽스가 됐네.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Hut, code, hut, code. Hut, 2, 3, 4.
Scouts.
Code, hut, code. Hut, hut, 2, 3, 4, sir.
Yes.
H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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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4, duty. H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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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t. Armed and ready. Yes, armed.